자, 백핸드는 우리가 백핸드를 할 때 이 실질적으로 과거의 백핸드는 백스윙이 백스윙이 이 옆구리 쪽에서 나왔어요. 옆구리 쪽에서 나와서 이 팔꿈치를 이렇게 쭉 뻗어주는, 뻗어, 이렇게 그래도 많이 뻗어주는 스윙이 대세를 이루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내외 회전을, 이렇게 외회전을 이용한 스윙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외회전을 이렇게 이루게 되면, 자 보세요. 이렇게 뻗어주면 폼이 커지는데 그게 아니고 이 팔꿈치와 어깨 사이에 회전을 이용을 하게 되면 가만히 있어도 이걸 돌리게 되면, 자 보세요. 왼, 왼손을 잡고 왼손을 잡고 이렇게 이걸 돌려보세요. 이렇게 돌리게 되면 그렇죠, 돌아갑니다. 이 힘으로 치게 됩니다. 이 힘으로 이렇게 되면, 그리고 자, 이 힘으로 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 스윙 궤적이 팔꿈치가 뻗어지지 않고 팔꿈치가, 팔꿈치가 고정하게 됩니다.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펴주게 되는데, 이때 자, 임팩트 순간에 가슴을 쫙 펴보세요. 가슴을 펴게 되면 우리 몸체 회전을, 그렇죠. 가슴을 펴게 되면 배에도 힘이 들어갑니다. 가슴을 펴, 그렇죠. 배, 배에도 힘이 들어가는데 이 힘을 이용해서 백핸드를 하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 보세요. 우리가 포핸드 쪽에서도 이 라켓 헤드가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돌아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백핸드 쪽에서도 완전히 이쪽으로 완전히, 그렇죠. 이쪽으로 완전히 돌아간 상태에서 얘를 돌려주게 되면 그대로, 그렇죠. 그대로 그대로. 그 다음에 손목이 이렇게 코킹이 되는데 이 코킹을 풀지 않고 이렇게 해줘야 이렇게 돌아갑니다. 근데 대부분이 손목을 코킹한 걸 이렇게 풀어버립니다. 이렇게 그렇게 되면 쳐내게 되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게 앞으로 이렇게 엎어지게 됩니다. 엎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얘를 돌려서 그대로. 그리고 자, 잘 보세요. 이렇게 되면 가슴이 펴지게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 이 이걸 이게 이렇게 이걸 돌려주게 되면, 위팔을 돌려주게 되면 가슴이 펴진, 펴지게 됩니다. 이 맞는 순간에 이걸 의식을 하면서, 그리고 자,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이 아치를 만들기가 힘든데 무릎을 가만히 안 주고 아치를 만들게 되면 허벅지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대단히 엉덩이가 빠지기 때문에 힘이 전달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펴게 되면 엉덩이도 안 빠지게 됩니다. 이 상태로 자, 이걸 하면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명 하고 두 명은 여기서 연습을 하세요.
들어와요. 조금 Backhand가 좀 숙련이 되면, 자, 제가 공을 던져주겠습니다. 자, 그렇죠. 자, 가슴 펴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더, 그렇지, 그렇지. 아치 만들면서, 아치 만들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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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가슴 피면서, 그렇지, 그렇지. 지금도 잘 해냈는데, 자, 이 팔꿈치가 최대한 고정이 하고, 팔꿈치가 스윙하면서 이렇게 일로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바깥쪽에서, 그렇지, 그렇지. 아, 스윙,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우, 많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맞는 순간에 가슴을 펴보세요. 가슴을 자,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더, 그렇지. 가슴 펴면서. 그리고 이제 흔들리는데 약간 지금 많이 좋아졌는데 백스윙 할 때도 아치를 만들어서, 그렇죠. 이게 그렇죠. 그 상태로 이 아치를 만들게 되면 우리가 하체가 안 흔들립니다. 근데 엉덩이가 빠지게 되면 이렇게 흔들립니다. 자, 아치를 만들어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그리고 그립을 잡을 때는 Backhand 쪽은 이렇게 좀 thumb up을 시켜서 이 상태를 만들어서 쳐주면 됩니다. 자, 가슴 피면서, 자, 그렇죠. 가슴 피면서, 그렇지, 그렇죠. 나이스. 스윙, 그렇지, 스윙, 나이스. 앞으로 쳐는 것보다는 이 팔을 돌려서 라켓을 돌아가면 됩니다. 자, 먼저 돌려야 한다. 이 팔을. 그렇지. 라켓이 먼저 돌아가는 게 이 팔이 돌아가세요. 이 팔이. 그렇지요. 나이스. 자, 이쪽으로. 더. 그렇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리고 얘는 포핸드는 이 척추가 축의 역할을 하게 되면 얘는 이 팔꿈치가 축이 됩니다. 이, 이 팔꿈치와 라켓을 연결한 이 직선을 생각을 하면 직선이 요 팔꿈치 뒤쪽에서 이 라켓이 엔드라인의 그 직선을 침범하지 않아야 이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자, 좀 앞에서 맞아줘야 공이 이리로 갑니다. 뒤에서 맞춰주게 되면 공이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쪽에서 이제 제가 좀 이따가 이쪽에서 치는 걸 설명을 할 텐데, 여기서는 자, 이 엔드라인 직선을 침범하고 맞아가야 공이 이, 이 팔꿈치를 축으로 회전하면서 이 접선 방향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날아가게 됩니다. 여기, 여기서 맞추게 되면 공이 이렇게 접선 방향에서 그 회전하는 방향, 접선 방향 이쪽으로 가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좀 더 앞에서, <clears throat> 자, 앞에서 쳐주면 됩니다. 자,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나이스. 그렇죠. 그렇지. 무릎 굽혀서. 그렇지. 오. 그리고 자, 무릎 굽혀서, 어, 많이 좋았어요. 스윙. 그렇지. 가슴 펴서.
자, 쭉쭉. 자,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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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가슴 피면서, 그렇지. 가슴 피면서 엉덩이 빠지지 말고 스윙, 그렇죠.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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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자, 이걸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대로. 대신에 하나로 연결할 때는 여유 있게, 자, 여유 있게, 그렇죠. 무릎 굽히고, 그렇지. 무릎 굽히고, 자, 백스윙을 확실하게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좋아, 나이스. 가슴 피면서 이쪽으로. 최대한 백스윙을 할 때는 힘들어도 이 손목의 가동 범위를 넓혀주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이 손목은 힘이 아니고 이 꺾어주는 힘이, 이 뭐야, 이게 관절이 이렇게 많이 돌아가게 되면 이 힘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힘이 아니고 손목의 관절, 관절의 가동 범위입니다. 그래서 이 손목을 계속 움직여주는 거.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하게 되면 이걸로 저절로 이 힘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이것은 손목뿐만 아니라 이 팔꿈치 관절도 마찬가지고 어깨 관절도 마찬가지고 이 허리, 허리 아치를 만드는 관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지, 나이스. 그래서 더 돌려주게 되면 손목을 더, 그렇죠. 더 돌려주게 되면 더 날카로운 백핸드 샷이 됩니다. 그렇죠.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와. 그렇지. 오늘 너무 잘하는데요. 어제 꿈을 잘 꿨나? 나이스. 자, 그렇지. 무릎, 무릎, 무릎 굽히고, 무릎 굽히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자, 그렇지. 자, 바꿔요. 자, 이쪽에서 흔들리지 말고. 그렇지. 무릎 더 굽혀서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더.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더 돌려주고. 그렇지. 그리고 봐봐요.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더 빼봐요. 아니, 이쪽으로. 그렇지. 거기서. 그렇지. 그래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조금 더 타점이 앞에서. 그렇지. 앞에서. 그렇지. 앞에서. 그렇지. 앞에서. 그렇지. 무릎 더 높여서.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스윙. 그렇지. 나이스. 스윙. 스윙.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이 팔을 돌려서, 이 팔을 돌려서, 그렇지. 이 팔을, 이 팔을 돌려서 따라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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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가슴 피면서. 그렇지. 좋아. 그렇지. 가슴 피면서 나이스. 좋아요. 스윙. 그렇지. 가슴 피면서. 그렇지. 무릎 굽혀서, 무릎 굽히고 아치 만들어서 그렇지. 나이스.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스윙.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어 좋아요. 스윙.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쭉 끝까지 가세요. 끝까지. 그렇죠. 끝까지. 스윙을 끝까지 하다 말고. 그렇지. 스윙. 스윙. 앞으로 말고. 앞으로 미는 힘 말고 도는 힘을 해서 잠깐만요. 공 좀 가져갈게요. 앞으로 미는 힘 말고.
돌, 돌아가는 힘으로. 좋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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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가슴 피면서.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나이스. 좋아. 가슴이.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기다렸다가 아치 만들어서 기다렸다가. 그렇지. 나이스. 더. 기다렸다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치를 만들면서 기다렸다가. 그렇지. 그렇지요. 나이스. 지금 봐봐요. 아까 할 때는 잘 돌아갔는데 지금 이게 안 돌아가는 거예요. 위팔이. 그렇죠. 위팔이. 그렇죠. 백스윙 더 하고. 그렇지. 아치 만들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 그렇지. 좀 기다렸다. 그렇지. 앞으로 밀지 말고 옆으로. 옆으로 이로 옆으로. 스윙. 그렇지. 그렇지. 가슴 펴고. 그렇지. 나이스. 이걸 돌리면서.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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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 말고 스윙. 그렇지. 가슴을 피면서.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더 앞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팔을 돌려서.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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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자, 스윙. 그렇지. 빠르잖아. 빠르고, 자, 몸을 그 다음에 봐. 백스윙을 확실하게 더, 그렇죠. 라켓을 더 돌려서 힘들어서, 힘들어도, 그렇지. 그렇죠. 이게 백스윙이 더, 더 돌려요. 라켓 헤드를 더 돌려. 이런 식으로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봐요. 왼손으로 밀어봐. 그렇죠. 그 밀, 이게 밀게 되면 자꾸 이, 이렇게 되면 관절의 가동 범위가 넓어져요. 그래서 손목이 가져, 그렇죠. 그 힘으로 치는 겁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연습을 하지 말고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혀주게 되면 그 힘이, 그 힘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렇지. 괜찮아요. 날라가도 스윙. 그렇지. 밀지 말고 위팔을 이용해서 스윙. 그렇지. 나 괜찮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바꿔봐요. 이번에는 제가 Backhand를 소위 이 포사이드 쪽에서 상대방의 포사이드 쪽으로 연결하는 걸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아까 설명을 한 대로, 자, 이 팔꿈치가 축입니다. 팔꿈치가 축인데 이, 이 라켓이, 팔꿈치와 이 라켓을 연결한 이 직선이, 이 직선이 엔드라인을 침범하지 않고 이, 이 뒤쪽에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타점이 최대한 늦춰진 상태에서 맞춰줘야 이 접선 방향에서 공이 일로 갑니다. 근데 이 라켓, 이, 이 직선이 이렇게 통과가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통과가 되면 이 직선이, 이 직선이 이렇게 통과가 되면 공이 이쪽으로 오게 되겠죠. 그죠? 지나서 맞추게 되면 그게 아니고 최대한 뒤쪽에서 맞춰서 이, 이 상태에서 맞춰져야 이 접선 방향이 일로 가게 된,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이걸 하게 되면 Backhand 타점을 완전히 좀 늦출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상당히 어렵, 어려운데 처음 하나요 이거? 자, 해봐요. 자, 그렇죠. 좀 더 늦춰서. 그렇지. 다리를 좀 더, 좀 뒤로 가봐요. 좀 더 뒤로. 그렇지. 여기서 스윙. 그렇죠. 그렇게 되면 공이 맞고 회전이 바깥쪽으로 흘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슈트 형식이 되는 거죠. 이 연습을 하게 되면 우리가 Backhand 타법을 늦추는데, 자, 대단히, 그렇죠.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오늘 너무 잘하는데요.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커트볼이기 때문에 라켓을 밑에 쪽으로, 밑으로, 밑으로 내려서, 자. 그렇지. 자, 오늘, 그렇죠. 오늘 잘 치는 분들이 안 와서 카메라를 찍는다니까. 그렇지. 나이스. 자, 쭉. 그렇죠. 더. 그렇죠. 이런 형태로. 오, 잘합니다. 그렇지. 더 밑에서 아치 만들어서, 아치 만들어서 백스윙하고, 아치 만들어서 백스윙하고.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죠. 그럼 공이 가능하면 이렇게 슈트성으로 이렇게 치게 되면 공이 바깥쪽으로 흔, 날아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접선 방향 따라서 하는 겁니다. 나이스. 자. 그렇지. 더 가슴 피고. 그렇지. 좋아. 그렇지. 더, 더 끌어들여야 돼. 몸쪽으로 얘는 더 끌어들여야 타점을 늦출 수 있습니다. 더 무릎 굽혀서. 그렇지. 나이스. 무릎 굽혀서. 그렇지. 앉을 때, 자, 앉을 때, 어우, 잘, 잘하고 있어요. 앉을 때 완전히 아치를 만들고 이 팔꿈치를 최대한 낸, 낸 상태에서 이, 이 접선방에서 맞아야 공이 일로 날아갑니다. <clears throat> 아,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가슴 피면서 쭉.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기다려서. 그렇지. 그 다음 똑같이. 그렇죠. 아. 그렇지. 똑같이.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똑같이. 자, 다, 나이스. 스윙. 다시 스윙. 그렇지. 자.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그것도, 그것도 앞에서 치지 말고 기다렸다 이렇게 치면 똑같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걸 안 치다 보면 공을 빠르게 오면 빨리 대응을 하는데 몸쪽으로 더 끌어들여서, 자, 그렇지. 그대로. 그렇죠. 더 스윙, 그렇죠. 대신에 이 하회전볼은 밑에서 나오는데 상회전볼은 위에서, 위에서, 그렇죠. 위에서 최대한 대서 이, 이 상태로 맞추면 됩니다. 자, 그렇죠. 나이스. 위에서, 그렇지. 위에서, 그렇지. 나이스. 좋아. 무릎 굽혀서, 그렇지. 그렇지. 더 뒤에서, 그렇죠. 아치를 만들어서 아치를. 스윙, 그렇지. 아치를, 그렇지. 아치를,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오. 자, 잘합니다. 자, 나이스. 자, 화이팅. 더 밑에서 쭉. 더 가슴 피면서. 아, 잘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쭉, 쭉. 아, 잘하고 있어. 스윙, 그렇죠. 밑에서 쭉, 그렇지. 밑에서 스윙, 그렇지. 괜찮아요. 자, 그렇지. 스윙, 그렇지. 해보세요. 자, 그렇지. 나이스. 자, 스윙. 그렇지. 자, 가슴 펴고. 스윙, 그렇지. 스윙, 스윙. 다시 스윙. 아, 스윙. 그렇지. 스윙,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나이스. 자, 바꿔봐요. 어, 오늘 너무 잘하는데. 자, 화이팅. 자, 거기서 아치, 그렇지. 아치 만들어서, 그렇지. 스윙. 무릎을 더 굽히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무릎 더 굽히고, 그렇지. 무릎 더 굽히고, 오, 좋아. 스윙, 그렇지. 가슴을 쭉 펴고, 그렇지. 스윙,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앞으로 이렇게 쳤잖아요. 앞으로 치는 게 아니고 회전, 회전을 시켜야 돼요. 자, 그렇지. 자, 가슴 피면서 쭉 더 기다렸다가 쭉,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더. 그렇지. 자, 가슴을 피는 거지 몸을 일어나는 게 아니야. 가슴을 펴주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서 가슴을 펴주면서 아치를 크게 만드는 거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가슴을 펴주면서 배에 힘을 줘야 돼요. 자, 쭉. 그렇죠. 그렇지. 더 기다려서 괜찮. 그렇지. 그리고 팔꿈치 최대한 내놓고 나이스. 그렇지. 더 무릎 굽혀서 쭉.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오, 좋아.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더. 두 번째도 기다리면 돼요. 자, 급할 필요 없어. 나이스. 그렇지. 자, 좋아. 가슴 펴면서 쭉 기다려서. 어우, 그래도 잘합니다. 그렇지. 일하지 말고 무릎을 굽혀서. 그렇지. 무릎을 굽혀서 한참 기다렸다가 좋아요.
그리고 자, 팔꿈치가 안 말리도록, 팔꿈치가 많이 안 움직이도록. 자, 그렇지, 그렇지. 급하잖아요. 급할 필요 없이. 자, 스윙, 스윙, 똑같이. 그렇지. 기다려야 돼. 지금 공이 오면 상회전 볼이면 앞에서 만진다고. 그게 아니고 더 뒤에서 맞춰줘야 이쪽으로 오게 되죠. 그래야 접선 방향에서 이렇게 좀 나가, 날아가는 거죠. 자, 그렇죠. 회전축에서, 그렇지. 기다려야 돼. 더, 더 끌어들여야 돼. 그렇지. 더. 그렇지. 더. 그렇지. 좋아요. 자, 그렇지. 자, 그렇지. 더 기다려. 더. 스윙. 그렇죠. 그리고 정확하게 스윙. 그렇죠. 나이스. 이걸, 그렇지. 기다렸다가, 아우, 잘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스윙. 그렇지. 봐봐요. 하회전 볼은 요 뒤에서 맞히는데 상회전 볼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엉덩이가 쭉 빠지잖아요. 엉덩이 빠지지 말고 여기서 착! 똑같아요. 자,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 그렇지. 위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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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자, 그렇지. 여기까지. 잠시 쉬었다가, 자, 자, 이번에는 자, 아직 이제 탁구를 얼마 배우지 않는 분들이 Backhand 연습하는 걸 보여, 보여주겠습니다. 자, 와서 똑같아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자, 그렇죠. 라켓을, 그렇죠. 이게, 이 자세도, 네, 좋아요. 이 자세를 취하기도 힘든데, 여기 상태에서 그대로 돌립니다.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돌립니다. 근데 얘를 이렇게 돌리면서 가슴을 피면서 약간 떨어져도 돼요. 약간 떨어져서 조금만 떨어져요. 뒤로, 뒤로 약간 물, 물. 자, 일로, 이쪽으로 더 이렇게. 그렇죠. 거기서 자, 스윙. 그렇죠. 좋아요. 그렇지. 스윙. 나이스. 좋아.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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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피고. 그렇지. 맞는 순간에, 자, 맞는 순간에 가슴을 피는 거예요. 미리, 미리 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아치를 더 만들고 이렇게 더, 더. 그렇죠. 그래서 스윙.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좋아. 괜찮아. 그렇지. 더 이렇게 더 돌려서. 그렇지. 더 돌려서. 그렇지. 좀 힘들어도 스윙. 그렇지. 힘들어도. 자, 근데 지금 보세요. 팔꿈치가, 팔꿈치가, 아, 그렇죠. 자, 거기서 라켓이 먼저 나오니까 이게 먼저 나오는 것하고, 잘 보세요. 이거하고 달라요. 이게, 이게, 그렇죠. 이게 돌게 되면 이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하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그러지 말고, 자, 이게 팔꿈치가 안으로 들어가는데 안으로 돌리지 말고 이를 돌리면서 그대로. 그리고, 그리고 봐봐요. 지금 손목을 이렇게 꺾어 펴버리잖아요. 펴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이 꺾어놓은 손목을 펴지 말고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자, 가슴 펴면서, 자, 하면서 쭉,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하면서, 자, 왼, 왼, 왼손도, 자, 왼손도, 왼손도, 왼손, 그렇죠. 그런 식으로. 자, 중국 선수들이 리샤오샤 이렇게 하죠. 말하는 거 가끔, 그래, 그렇죠. 자, 더 돌려서, 더, 더 돌려서 스윙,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가서, 가, 가. 백스윙은 더 이렇게 돌려야지. 그렇지. 더 돌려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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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그렇죠. 여기도 잘 보세요. 잘 아시는데, 이 손바닥 완전히 평행되게 이 상태에서 더 돌리면 더, 더 돌아가니까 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아, 그, 그, 그 상태에서 스윙. 그렇죠. 나이스. 좋아. 괜찮아요. 무릎 더 굽히고. 그렇지. 무릎 더 굽히고. 스윙. 그렇지. 스윙. 괜찮아. 괜찮아. 스윙. 그렇지. 스윙. 스윙. 그렇지. 나이스. 오, 좋아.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윗팔을 계속 돌리는. 자, 왼손으로 이걸 돌려보세요. 그렇죠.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러면서 가슴을 펴주고. 그렇지. 자, 그렇지. 스윙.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 그렇지. 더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아. 스윙. 그렇지. 스윙. 좋아. 괜찮아요. 그렇지. 좋아. 괜찮아. 그렇지. 좋아. 나이스. 더 여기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그렇지. 거기서 스윙. 그렇죠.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좋아. 스윙. 그렇지. 지금도 안 꺾이죠? 더 꺾으세요. 그렇죠. 더 꺾어서 그대로 스윙. 그렇지. 이쪽으로 아, 조금 더 앞에서 맞춰줘. 그렇지. 그 타이밍을 조금 더 앞에서 맞춰줘야 이 접선 방향 이쪽으로 가는 거죠. 앞에서. 그렇지. 그렇지. 좀 더 앞에서. 괜찮아. 스윙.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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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도 그렇지. 더 꺾어서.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아요. 스윙. 그렇지. 아, 좋아요. 밀지 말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 팔꿈치가 많이 안 움직이게. 나이스. 좋아. 좋아. 그렇지. 백스윙이 중요한데 완전히 돌려요. 완전히. 그렇지. 그렇죠. 완전 힘들어도. 그렇지. 힘들어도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좋아. 괜찮아. 그렇지. 스윙. 스윙. 그렇지. 스윙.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 스윙. 그렇지. 스윙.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자, 스윙. 그렇지. 스윙. 그렇지. 좋아요. 좋아. 그리고 봐봐. 얘를 가능하면 이쪽으로 해야지. 그렇죠. 벌어지지 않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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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렇지. 윗팔을 돌려서. 그렇죠. 오, 좋아. 좋아. 오, 나이스. 된다. 스윙이 잡혀요. 나이스. 스윙이 잡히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서 팔꿈치가 안 움직이게. 이걸 돌리면 안 움직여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가면 이렇게 돌리지 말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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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축을 최대한 고정해서. 그렇지. 또 이렇게 더 힘들어도 그렇지. 이게 되게 힘들죠. 그죠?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자, 그렇지. 가슴 피면서. 오, 좋아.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아우, 정말 잘합니다. 자, 그렇지. 그렇지. 좋아. 괜찮아요. 그렇지. 이쪽으로 더 끌어들여서. 어, 좋아요. 그렇지. 오! 오, 좋아. 어, 그거야, 그거. 어, 나이스. 그렇지. 좋아요. 나이스, 좋아. 그렇지. 더 끌어들여서. 아우, 잘합니다. 자, Backhand는 하루아침이 되지 않는데 계속 연습을 해야 돼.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자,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좋아. 괜찮아요. 자, 그렇지. 더 이렇게 더 돌려서. 그러니까 백스윙을 얼마만큼 하느냐 그 차이예요. 자, 그렇지. 자, 그렇지. 좋아. 그렇지. 오, 좋아요. 자, 그렇지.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한 번. 아, 나이스. 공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힘들어도 그렇죠. 그렇지. 자, 어깨가 아파도 힘들어도. 자, 나이스. 가슴 펴고 화이팅. 오! 나이스! 지금 방금 그, 그 느낌. 그러니까 제대로 한번 맞았죠? 이 느낌을 기억하세요. 잘 안 되는 거 기억하지 말고, 자, 안 된다 생각하지 말고 방금 그 느낌. 그렇지, 좋아. 더 돌리고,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자. 그렇지, 자. 오, 좋아요, 자. 그렇지. 자, 이제 바꿔요. 아, 힘들죠, 자. 자, 이분은 오늘 괜히 와가지고, <laughs> 자, 가슴 펴고, 조금 뒤에서, 그렇지. 가서. 그렇지. 거기서, 자, 괜찮아. 그렇지. 자, 여기서, 음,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자, 보세요. 여기서 그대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